모에모에 큐. 음식이 맛있어지는 주문. 반모. 반말 모드. 존못싸. 좋아하다 못해 사랑한다. 막눈광. 맑은 눈의 광인. 갑분싸. 갑자기 분위기 싸해짐. 빠태. 빠른 태세 전환. 중꺾마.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. 웃프다. 웃기면서도 동시에 슬픈 상황. 조태꾸알. 좋아요, 댓글, 구독, 알림 설정. 완네스. 완전 내 스타일. 머선일이고. 무슨 일이야? 고치돈. 고구마 치즈 돈가스. 무몰보. 무엇이든 물어보세요. SBN. 선배님. 군사. 군침이 싹 도네. 스불제. 스스로 불러온 재앙. 킹받다. 열받다. 기역, 비읍, 지읒, 기역. 가보자고. 어쩔 TV. 어쩌라고. 닭모치. 당연히 모든 치킨은 옳다.